자, 이천이십 학년도 구월 평가원 나형 이십육 번 해설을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글쎄 이게 사실은 어, 선생님이 좀 놀랐던 문제거든요. 왜 놀랐냐면 이게 정답률이 별로 안 높아. 이게 정답률이 되게 낮았거든. 아마 기억으로는 아마 선생님 기억으로는 그 당시에 아마 이 문제가 그 구월 평가원 삼십 문제 중에서 오답률 이게 오 위인가 육 위인가 했던 문제였던 것 같아. 생각보다 아이들이 굉장히 버벅댔거든. 아마 이렇게 접근을 했을 것 같거든. 어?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, 어? 두 근이 알파인가 베타인이래. 그러면 대부분 다 이 정도는 생각할 수 있거든. 근과 계수의 관계. 두 개를 더하면 이 엔 마이너스 일. 그 다음 두 개를 곱하면 n, 엔 마이너스 일. 근과 계수의 관계 써놓은 다음에 봤더니 문제에선 얘다 루트가 붙어 있어. 여기서부터 난감한 거지. 난감해지면서 이 문제를 못 풀어낸 거야. 그런데 한 번만 생각해봐. 여러분들이 이 차 방정식을 언제 배웠어? 중학교 때 배웠어. 근과 계수의 관계는 언제 배웠지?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워. 그럼 중학교 때는 이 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었는데? 잘 생각해봐. 근과 계수의 관계를 왜 배웠는지를 생각해봐. 즉, 이 차 방정식이 있어. 이거 얘들아, 어? 인수분해가 돼? 안 돼? 근의 공식 쓰니까 뭐 복잡해. 그래서 근과 계수를 쓰는 거거든? 아, 내 말 잘 들어야 돼. 넌 못 풀었잖아, 지금. 그래서 이걸 듣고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내가 왜 질퍽댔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잖아. 근과 계수의 관계는 근을 직접 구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다른 방법을 내가 쓰겠다는 거야. 그게 근과 계수의 관계의 핵심이야. 그럼 질문. 만약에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어. 이걸 가지고 근과 계수를 쓸 거야? 정신 나간 거지. 왜? 인수분해가 되는데? 근이 그냥 너무나 심플하게 나오는데? 이렇게 나오는데 근과 계수를 쓰겠다고? 그건 정신 나간 거잖아. 다시 볼까? 내가 진짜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뭐야? 이 차 방정식을 봤어. 그러면 고등학생이라면 최소한 인수분해는 시도하셔야죠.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어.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던 근의 공식을 쓰건 하셔야죠. 볼까? 이거 못 푸는 아이들의 공통점이야. 이 방정식 완벽하잖아. 인수분해해달라고 막 소리 지르고 있잖아. 근데 저 인수분해를 못 보는 거야. 그리고 근과 계수를 끌고 가는 거지. 그러니까 못 푸는 거지. 즉, 이거 인수분해 되잖아. 누구하고 누굴 곱했어? n하고 엔 마이너스 일이요. 두 개 더하면 얼마야? 이 엔 마이너스 일이요. 그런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네. 따라서 뭐 마이너스 n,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이요. 그러면 주어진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?
어, 뭐야? 이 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되네. 그러면 근이 두 개가 나오네? 하나는 n 나오고요. 하나는 엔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? 둘 중에 누가 알파 n이야? 몰라. 둘 중에 누가 베타 n이야? 몰라. 관심 없어. 왜? 더하기니까. 어차피 더하기니까 뭐 누구를 알파 n이라고 부르건 상관이 없겠구나. 더하기는 바뀌어도 똑같으니까. 그러면 그냥 집어넣어. n하고 엔 마이너스 일. 자, 더하자. n은 일부터 팔십일까지. 하나는 n 나왔는데 루트 씌우래. 루트 n. 하나는 엔 마이너스 일이 나왔는데 루트 씌우래. 이거 아니야. 그럼 여기서부터는 모든 문제집의 기본 문제 아니야? 기본 문제? 어? 분수를 더하래. 근데 가만히 보니까 무리수가 보여. 그러면 거의 대부분 다 학교나 학원에서 배우지 않나요? 아, 얘는 무리수열이다. 그럼 무리수열이 나왔을 때 중학교 때 우리의 올바른 태도는 뭐였어? 유리화예요. 유리화를 하게 되면 어차피 얘들아 제곱하고 제곱해서 빼면 일이니까 쓸 필요 없고요. 그냥 분자에만은 뭐가 생겨? 이렇게 얘들아 유리화가 되겠네. 그러면 끝난 거 아니야? 더하기 어려운 것들은 두 개의 뺄셈으로 표현해라. 이걸 전문용어로 뭐라고 불러? 이항분리라고 부르고요. 이항분리의 대표가 누구야? 부분분수. 그 다음 지금 하는 유리화. 이런 것들이 얘들아 두 개로 쪼개는 가장 대표적인 테크닉이잖아. 그럼 끝난 거잖아. 이항분리에 내가 성공했는데 그럼 이제 해야 될 건 뭐야? 일일이 대입해서 도미노 현상을 일으킨다. 도미노 현상을 일으키면 되니까 자, 일 대입하시면 루트 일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, 이 대입하면 루트 이, 마이너스 일, 삼 대입하면 루트 삼, 마이너스 루트 이, 마지막에 팔십일 대입하면 루트 팔십일, 군데 빼기 루트 팔십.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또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겠지? 앞에 거랑 뒤에 거, 앞에 거랑 뒤에 거, 앞에 거랑 뒤에 거 이렇게 지워지니까 결국 맨 앞에 마이너스 영 안 써도 되죠? 맨, 앞, 맨 뒤에 구. 이렇게 해서 아, 답은 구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죠. 다시 한번 이 문제를 혹시라도 못 푼 친구는 이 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. 방정식을 바라보는 일 차적인 시각은 뭐다? 인수분해다. 그게 안 될 때 근의 공식이나 판별식을 끌고 가는 거다. 그 다음 무리수를 더하라고 돼 있으면 유리화를 통해서 이항분리를 시도한다. 이 정도의 내용이 정리가 돼 있으면 이 문제를 풀어내는 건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. 이해 가시죠? 오케이.